인기 편의점 음료 추천 1. 코카콜라 제로 특징. 칼로리 제로에도 불구하고 오리지널 코카콜라의 맛을 충실히 재현한 음료입니다. 추천 이유. 다이어트 중에도 부담 없이 즐길 수 있는 탄산음료로 전국 모든 편의점에서 구매 가능합니다. 2. 스프라이트 제로 특징. 상큼한 레몬 라임 맛이 특징인 제로 칼로리 음료입니다. 추천 이유. 운동 후 갈증 해소에 좋으며 뒷맛이 깔끔하여 목이 마를 때 최고입니다. 3. 라랑드 사이다 제로 특징. 한국인의 입맛에 맞춘 사이다 맛의 제로칼로리 음료입니다. 추천 이유. 사이다 특유의 톡솔한 맛을 그대로 즐길 수 있어 중독성 있는 맛을 제공합니다. 4. 펩시 제로 특징. 코카콜라 제로와는 또 다른 매력을 가진 제로칼로리 음료입니다. 추천 이유. 조금 더 달콤한 맛과 강한 탄산이 특징으로 시원함을 극대화합니다. 5. 환타 제로 오렌지 특징. 진짜 오렌지 주스 같은 맛을 지닌 제로칼로리 음료입니다. 추천 이유. 비타민C가 첨가되어 건강 보너스까지 챙길 수 있으며 아이들도 좋아하는 친근한 맛입니다. 6. 트레비 레몬 특징. 탄산수 베이스의 자연스러운 레몬향 음료입니다. 추천 이유. 인공 감미료 없이 자연스러운 맛을 즐길 수 있어 물 대신 마시기에 부담 없습니다. 오늘의 편의점 음료 베스트 소개가 좋았다면 구독, 좋아요 눌러주세요. 감사합니다.